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양주시가 장마철 부유물로 인한 하천 범람과 도시 미관 훼손 등으로 민원이 제기되었던 장흥면 소재 응달천에 설치되어 있던 대전차 장애물 용치를 철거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용치는 적 전차의 침투를 막기 위해 하천 둑이나 바닥에 설치한 콘크리트 구조물로 시는 군부대와의 지속적인 협의를 진행해 지난해 하반기 도지작사 정책협의회 안건 상정 등 용치 철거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결과 관할 군부대인 칠십이 사단의 지역발전을 위한 협조로 총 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상의 대체시설물 설치 없이 완전 제거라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성호 시장은 양주시는 그동안 국가안보를 위해 각종 규제를 감내하며 많은 차별과 불편을 감내해왔다며 이번 대전차 장애물 용치 제거를 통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민군 갈등이 조금이나마 해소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